지금 인슐린 펌프를 갈으려고 그래요. 인슐린 펌프를 갈아보겠습니다. 사실 아까 아까 떨어졌는데, 아, 내가 뭐 저 국 끓이고 뭐 어쩌고 그러느라고 어, 여기다가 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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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란 테이프 있어요. 이렇게 뭐야 이렇게 이렇게 잡아 빼면 어디로 올라 요렇게 올라와요. 이렇게 요렇게 이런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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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럼 여기다가 아, 이것도 뺐으니까 저거 또 써야겠네. 다시 못 들어가니까. 그럼 여기다가 어떻게 하냐? 여기다가 아 여기다가 이거 이게 뭐지? 이거 뭐 피부 질환 치료제 뭐 하여튼 뭐, 뭐 이런 거 있어요. 뭐 아무거나 피부 연고. 아이고 너무 많이 짰다. 어, 그래서 치고 어, 연고를 여기다 묻혀. 여기다 연고를 묻혀요. 이렇게 여기다 연고를 묻힌 다음에 여기 내가 인슐린 펌프 차고 있는 거 요거 요거를 어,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어, 이렇게 떼면 돼요. 그리고 떼고 여기다가 여기다 붙여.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돼요. 붙이고 어, 그 다음에 요거를 요거를 빼. 갔어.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면요. 요걸 이렇게 잠깐 놓겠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여기 나와 있나? 가만히 있어. 아, 아, 이것도 또 여기다 좀 놓겠습니다. 필요한 것만 놓고. 그래서 요거를 잠깐만 어디 갔어? 잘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요거를 빼. 빼서 이건 버리는 거야. 이 줄은 썼으니까. 그러니까 이걸 그냥 어, 요거를 약간 요 바늘이 이렇게 보이시나? 이렇게 조그만 바늘이에요. 아주. 요걸 갖다가 이렇게 눌러. 눌러서 이건 그냥 버려. 쓰레기통에다가. 아, 이 테이프를 아까 붙인 게 있으니까 테이프에다 붙여. 그냥 이렇게 해서 붙여서 버립니다. 아, 버리고 요것도 버려. 이거 너무 길으니까 잘라서. 잘라서 버려서 여기다가 보관에다 넣어. 넣고, 아, 이것도 이제 써먹었어. 이제 그만이야, 한번. 요거 꺼내고, 아, 아까 내가 그, 아, 이거를, 어, 어 뭐지? 어, 빼내느라고, 이봐. 얼마 없어. 아주 없는 거야. 완전 요거밖에 없어. 그러면 이걸 빼서, 어, 요거만 빼면 돼. 요거. 요거를 만약 그, 하신다면, 어, 요거를 한, 한 두세 개 좀 더 사야 돼요. 가격이 이게 싸니까. 요게 망가지면 이게 잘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중요하더라고. 내가 해보니까. 아, 요거를 하면 되고, 아, 아이, 아, 배터리를 아까 빼냈어요, 내가.
아, 배터리를 여기다 넣었는데 어디 갔지? 어, 여기 있어. 배터리. 요 배터리는 요 배터리는 어 이게 뭐지? 편의점이나 뭐 이런 데 없어요. 다이소에도 없고 여기서만 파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요거를 이렇게 요게 플러스를 안쪽에다 어, <laughs> 여기다 집어넣네. <laughs> 아주 맨날 뭐 알려준다면서. <laughs> 그러면 원래 이거 여는 게 있어요. 여는 게 있지만 오백 원짜리 동전으로, 아! 동전으로 열어. 열어서 여기다가 요거 플러스 여기다 집어넣어. 집어넣고 이걸 눌러서 어, 이거 하면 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 여기 들어간다고 되어 있죠? 들어간다고. 오호, 들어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거 아니야. 어디 갔어? 이거. 요걸, 요걸 뜯어. 요거를. 요걸 뜯어. 어, 요것도 뜯어. 이걸 하려면 준비를 좀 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배에 꽂았던 그런 거, 요걸 잘 풀어. 요렇게 풀어놔. 요렇게 잘 풀었죠? 이렇게 잘, 잘 이렇게 풀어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잘 풀어놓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주사기. 어, 이제 됐다 이거지. 주사기. 요거는 딱 끼고, 요거 이렇게 더, 더 엎어야겠다. 이렇게. 아이고. 어, 잘 됐나? 왜 이렇게 이 사이즈 거리야? 아, 이거 조금 올린 다음에. 어, 그것도 아니네? 어, 어, 이것도 올리겠습니다. 어, 요렇게, 요렇게, 옳지. 요렇게 해보겠습니다. 나 뭐 했어? 아, 그 요 안에, 요 안에 요런 게 들어있어요. 요렇게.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를 여기다 놔줘야 돼. 여기다가. 여기다가 놓습니다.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걸 놔. 이거를 놓고, 요걸 놔. 이게 쓰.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 좀 돌려. 적당하게. 뭐 이렇게 뭐 아무렇게나 좀 중간쯤 놓으면 돼요. 그러게 보면은 여기에 보면 약간 어디 갔어요? 여기 약간 홈이 약간 튀어나온 데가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온 데. 그러면 여기에 보면 이게 이 구멍이 톱니바퀴 마냥으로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잘 보이나? 이렇게 좀 있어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튀어나온 데 보면 이게, 이게 홈이, 이 홈이 좀 여기, 아, 어디 갔어? 홈이 좀 갈라져 있잖아요. 홈과 요 튀어나온 게 있으면 그거를 여기다가 그냥 튀어, 그 홈, 홈 파여진 데다 이렇게 축 넣으면 이게 완전히 잘 돼 있어요. 이렇게 빡빡하게. 그래서 이게 중요해요. 이게 오래 쓰면 이게 헐렁거려서 어, 이게 빠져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해보니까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왜 핸드폰이 왜 이렇게 뜨거워? 어? 충전도 제대로 되지도 않으면서. 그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거를 한, 이거를 한, 아, 이건 집어넣어, 일단. 한 이십 분 전에 냉장고, 이게 냉장 보관인데 이십 분 전에 빼놔야 돼요. 왜냐면 체온이랑 이게 같아져야 되니까. 그래서 이걸 이렇게 닦어. 알코올솜으로 이렇게 요 위를, 요 위를 닦어. 닦아서 요걸 빼. 빼서 요걸 살짝 뒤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순서가 바뀌었어. 그치? 어머머머머머. 공기가. 어머머머. 아유, 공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공기가 들어갔네. 아, 뭐 말하다가 실수를 하죠. 연방하고 있습니다. 저 뒤에 건 버려야겠네. 하다가 공기가 들어갔어요. 뭐 하다가. 그래서 이걸 빼. 이게 공기 들어가면 안 돼요. 나중에. 왜냐면 막힐 수가 있어. 그러면 이걸 이십 번을 두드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렇게 스물. 이렇게 두면 여기 약은 방울이 살짝 맺혔어요. 공기가 나왔다는 거야. 그러면 어, 아까 하얀 거, 하얀 거 요거, 요거 어디 갔어? 요거, 요거를 이 바늘을 빼고, 빼고 여기다 꽂아. 주사기 사이에다 꽂아. 그리고 요걸 이제 요거, 요거를 보면 어, 이게 누르면 하나, 둘. 그러면 이게 교체, 아, 교체라고 나와요. 글씨가. 교체를 한번 눌러. 그럼 삼 점 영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어, 요걸 또 한번 눌러. 이거 한번 누르면 점선이 가요. 이렇게 점선이, 점선이 갈 때 요걸 집어넣어. 어디 갔어? 집어넣고 요걸 한번 눌러. 누르면 이렇게 돌아가는 소리 들리죠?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갖고 지가 오르락 내리락 해. 지가 혼자. 그럼 이걸 다 썼으니까 냉장고에다 넣어야 돼. 냉장고 넣고 가만히 있어. 그 사이에 이거는 약을 썼던 거기 때문에 쓰레기통에다 버려야 돼요. 재활용 이런 데다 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가고 있지? 가서 냉장고에다 이거 먼저 집어넣어. 아, 냉장고에다 집어넣었어요.
다 됐냐? 됐어. 됐어. 그러면 이걸 빼. 빼서 빼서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어. 딱 맞죠? 그럼 이걸 또 여기다 넣어. 넣어서 또 이거를 또 돌려. 이렇게. 맨날 시계 반대 방향인데 맨날 시계 방향을 돌죠. 이게 돌렸어. 그러면 돌리면 어떻게 하냐? 요거 아까 잘 정리해 놓은 거. 정리해 놓은 거 있죠? 이거 줄. 이 줄을 요걸 뒤집어. 공기가 안 들어가게. 뒤집은 다음에 요걸 여기다 끼면 돼요. 여기다 싹 끼면 끼면 끝이야. 끼면 끝이었는데 그러면 여기 어떻게 되냐? 그 여기에 보면 이게 어 취소 공기가 있어요. 그, 그 공기를 눌러. 공기를 누르면 이게, 이게, 이게 숫자가 가고 있어요. 잘 안 보이나 보다. 하여튼 뭐 이러면서 숫자가 가고 있어요. 이러면서 놓고 그 다음에 이걸 여기다 놓으면 돼. 여기다 놓으면 여기서 아, 요 끝에서 어, 보이나? 안 보이나? 어떻게 어, 이렇게 해서 보인다. 저 끝에 여기서 나와. 공기가 한 방울. 한 방울 나올 때 그 이렇게, 이렇게 나. 나오고 이건 이제 쓴 거니까 버려. 버려. 그래서 이건 버리고 이것도 다 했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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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슐린 펌프가 아니에요. 인슐린 펌프를 어, 어, 주사기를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연동되는 기, 연동되는 기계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이게 있어야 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연동되는 거고, 어, 인슐린 펌프는 이게 하나예요. 요거는 연동되는, 어, 이거와 이게 연동이 돼가, 연동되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있으면 돼, 여기에. 이게, 어, 피부 연고. 그 다음에 이거 반창고. 이것만 있으면 땡이에요. 그래서 나는 이것도 예비를 좀 뚜껑도 좀 더 사놨어요. 뚜껑도. 이거 뭐 별로 쓸 일이 없더라고, 뚜껑은. 그거 어디 갔어, 사는 거. 아, 아, 요것도 이게 새 거로, 새 거로 하나 또 있어요. 미리 이렇게 준비해 놔야 돼. 왜냐면 갑자기 뭐 망가질 수도 있으니까. 그 얼마 되지도 않으니까. 요게 이게, 이게 이거 여는 건데 맨날 동전 뭐 십 원짜리 오십 원짜리 아무 동전이라도 해도 돼요. 열기만 하면 되는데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 그래서 이렇게 넣습니다. 요것도 넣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끝이야. 이거는 더 이상 쓸 게 없어. 이게 뭐 오래 쓰다 보니까 막 닳고 막 이걸 다이소 가서 살려는데 이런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 내가 보니까. 아이씨. 어! 나왔어! 어, 수다 떨다가. 아유, 어떻게 많이 나왔어! 많이 나왔어! 오! 오! 빨리 구해, 빨리! 아이고, 웬일이야! 아이고, 잊어버렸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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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 세상에 그렇게 많이 나오도록. 어, 많이 나오도록 수다 떨다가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왔어요. 나가 콩국수도 먹어서 얼른 집어넣어야 된대. 급해가지고 이것도 뭐. 이게 원래 한 번에 싹 뜯어지는데 이런 일은 한 번도 없었는데. 막 급해가지고 많이 나온 바람에 놀래가지고 내가. 그랬더니, 음, 잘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거는. 그래서 이걸 빼. 어, 이것도 중요해, 이것도. 이거 어디 여행 갈 때 필요해. 잠깐, 뭐 해수, 아니, 잠깐 뭐, 뭐지? 어, 물놀이 갈 때 뛰어나야 되잖아요. 그럴 때 요거 필요해요. 그래서 그걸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걸 하나, 요걸, 요거를, 어, 요거 매픽스라는, 요걸 잘라. 이렇게 잘라. 잘라서 이건 집어넣어. 잘라서리 이걸 또 반 이렇게 해. 그러면 이게 이제, 어, 이렇게 됐잖아. 그럼 요걸 이렇게 붙이기만 하면 돼요. 아, 짱이야. 아, 이러면 됩니다. 안 보여졌나? 아하. 하여튼 했어요. 그러니까 아까 국수를 먹었어? 그 얼마를 넣어야 되나? 어, 국수 먹었으니까 한 구를 넣어볼게요. 구. 구를 넣어보겠습니다. 국수를 먹어서 구를 먹고 두 시간 반 후에 얼만큼 되는지 잘 모르겠어. 그 정도 먹고 얼마가 되는지 잘 몰라요. 음식이. 그걸 어떻게 잘 알겠어. 뭐 박사도 모르는 거야 그거는. 그래서 이거 이렇게 이게 뭐야. 마늘 하나 모르니까 한 두세 개만 한 두세 개만 여기다 집어넣어요. 왜냐면 수영장 갈 때도 있고 뭐 어디 갈 때도 있으니까. 그래서 요거, 요거는 그냥 버려. 어, 어허, 이것도 여기다 넣어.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재활용에 넣어도 돼요. 그래서 오늘의, 어, 다 했습니다. 오늘의, 어, 인슐린 펌프. 오늘의 생존 얘기는 인슐린 펌프. 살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